어? 잠깐! 어떻게 생각하냐?
뭐?
가엔링 하는 거.
사.
어?
가엘링을 사라고.
잠재되어 있는 거를?
어.
내가 지금 보는 거는 int랑 luck을, luck이 떠도 돼가지고 지금 그걸 보고 있는 거란 말이지. 음.
음, 그것도 나쁘진 않지.
가보자.
내가 볼 때는 저건,
내 백억 모으기 프로젝트가 깨져버렸어. 어? 아, 좀 물린 것 같은데? 음. 엄청 밝은 곳에 왔다.
열 개만
원래 큐브는 칠 채널이야. 아, 장소를 조금 바꿔보자. 아, 호텔 아르크스로 가는 거야.
아르카나 레일은.
호텔 아르크스. 아, 호텔 아르크스래. 그, 그,
아요. 하이 하이.
바뀌었다.
야, <laughs> 인사 더럽게 하지 말라고 좀.
하이 하이.
우물 국룰이고요. 아, 근데 지금 이거 백오십 개째다. 아, 썬풀이 저주, 저주 먹었나봐. 이거 땅 캐리고 가야 돼. 럭키. 오, 오, 갔다, 갔다. 갔다! 갔다! 그래도 몇 개 컷이냐? 백팔십 개에서 이 개 남았어. 아, 백칠십일 개? 레드 큐브는 빨리 떠줘야 돼. 삼십삼 뜨면은 그래도 그거, 그거라서 이득이라서.
블랙으로 가이겨?
안 해봤어. 해봤는데 그것도 쉽지가 않아. 그냥 똑같은 거 세 개가 안 나와. 음, 두 세트째. 이왕 뜰 거면 luck 삼십.
에이가 극혐, 극혐이야.
어.
오! 너 흰캐릭 없잖아.
응, 응.
아, 이거는 팔아야 되지 않을까?
뭐 하는지.
등업이 빨리빨리 되면 진짜 좋을 텐데. 가보자잉. 마력 한 줄. 점프력 이동속도. 인트 이탈. 아, 이거 등업도 갑자기 아닌 것 같아. 괜히 건드렸다. 어? 슉? 슉? 아, 근데, 씨. 하... 뭐라도 뜨라는 마음으로. 어? 럭세줄이네?
오!
럭세줄이다. 이탈로. 방어력 오스템. 오케이. 아, 레전이 진짜 빨리 가주면은 이거 세 줄 멸망전 안 할 거야. 그 쓰는 사용 금액은 아마.
음,
일단은 좀 떠주긴 해야 되는데. 럭 세 줄 기적처럼. 오! 오! 뭐야?
오!
오, 진짜 빨리 갔는데? 어, 어, 이거 이러면 아.
오? 아, 뜬 줄 알았어.
아, 이거 뭐냐? 으, 존나 아까워.
와, 칠오십이.
아, 위험해. 아우, 칠 호. 와, 자꾸 위험해.
응,
그 기대값을 아니까. 어, 어쩌다 뜨면 쓰는 거지. 삼십삼 저격은 <laughs> 밖에 안 해. 아? 이런 젠. 그치?
음.
아무 직업 세 줄 먼저 뜨는 걸로 한번 해볼까? 일단은. 오! 와! 아, 진짜.
떴네, 근데.
아니야. 두 줄 쓸 거면 무조건 칠호 쓸 거야. 두 줄을 쓰게 된다면?
오십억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
응.
근데 마기다는 구십억 차이나.
이 점 오 줄 볼 거면 당연히 그렇게 가는 게 맞지 않노.
최대. 어?
아, 근데 화면이 작아서 안 보인다.
대공대기야.
백공대 위에 십팔.
어, 이런 버려야 되지.
<laughs>
아, 뭐냐, 껍, 껍데기들만. 덱덱. 오케케인? 일단 맨 밑에 오퍼. 아, 줄이 다르네. <laughs> 이름 버려야지.
어? 가능성 있다. 케올케다.
어,
이거 두 개만 똑같으면 되거든? 일단? 점, 점 위치 같은지부터 볼게. 올스탯은 무조건 사 퍼고. 아, 다르네. <laughs> 씨. 점이라도 같지. 어?
우린 점 안 보인다고.
어? 대공덱이다. 아, 설마 세 줄인가? 아, 다행이다. <laughs> 아, 럭으로는 세 줄이 왜 안 보이는 거지? 뭔가 이게 쪼이는 맛이라도 있어야. 어? 아, 근데 공캐 럭이야. 순서가 뭔가 조금 이상한디? 일단 공격력? 그 다음? 어, 럭. 마지막. 오퍼 뜨냐? 어, 어.
어, 떴네.
어, 잠,
이 점 오 줄.
잠깐만. 이탈일 수도 있잖아.
아,
이탈일 수도 있잖아. 얍! 아이씨. 아, 근데, 씨. 아, 이거, 맞나? 그냥 칠오랑 똑같을 것 같은데?
나오지 않나?
응?
칠오십육은 나오지 않나? 아, 안 나오겠구나. 랩당 일이면은.
랩당 일이 삼 퍼는 될런지 모르겠다.
공률 좋다며.
공률 좋아. 저거 공 몇이야?
십사.
십사. 그러면은 한, 최소 오 퍼센트는 봐도 될 것 같은데. 삼 퍼센트 효율 나오지 않을까?
아니야, 그냥 돌리, 돌릴게. 이거는, 아니야, 돌리자. <clears throat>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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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럭캐럭. 제발! 제발!
네?
밑에부터 보자, 밑에부터.
응? 아, 근데 스공이 너무 떨어지는데. <laughs> 아, 십육. 덱스. 아, 스공이 떨어질만 해. 어? 아, 씨. 공격력 뭐냐고. 아, 왜 맨날 첫 줄이 공격력이냐고.
밑에 칠호면 좋은 거 아니야?
아니, 두 줄밖에 없는데 무슨 칠오오야. 아.
어? 잠깐! 캐 올, 아, 캐 올 luck. 이걸, <clears throat> 일단 luck 퍼센트부터 본다. 일단 all stat은 무조건 퍼거든? 제발 오, 오, 플러스? 원래 플러스지? 퍼센트도. 맞아?
어, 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플러스,
아. <laughs>
아니구나. 맞는가? 잠깐만 볼게.
오, luck이다.
어?
야, luck인데?
어, 플러스도 나오네. 플러스 칠 퍼센트.
아까보다는 떨어지거든? 스공이? 근데 주스탯 올리는 거는 그래도 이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낀다! <laughs> 낀다! <laughs>
근데 안 보여.
아, 칠만 천.